아침에 잠자리에서 어, 지금 일어날까 조금 더 있다가 일어날까, 그것도 선택이고요. 또 아침을 이것을 먹을까 저것을 먹을까, 어떤 옷을 입을까, 여러 가지 우리는 매 순간마다 삶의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뭐 가전제품 그 광고를 하면서 어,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뭐 이런 광고도 있었잖아요. 뭐, 어, 그런 것처럼 때때로는 우리가 매 순간 선택하게 되는데, 여러분은 그 선택들을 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떻게 선택을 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본 성경 본문은 아, 아브라함과 롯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내용을 조금 살펴보자면, 이제 가나안 땅에 그 들어왔다가 기근을 맞이해서 아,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여러 가지 낭패를 겪고, 그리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러한 부끄러운 일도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생활 이제 지내다 보니까 점점 아브라함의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그 가축들과 그 다음에 조카인 롯의 가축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그런데 서로 목동들이 달랐기 때문에 풀이나 물이 한정돼 있다 보니 아브라함의 목동들은 아부, 자기가 돌보는 양떼들에게 또 가축들에게 먼저 좋은 것을 먹이려고 하고, 또 롯의 에, 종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일들을 하다 보니까 두 사이에서 다툼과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팔 절이 그 내용인데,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그리고 이제 서로 갈라서야 될 그러한 상황에 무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것을 서로 나누는 그러한 아, 상황이 되었는데, 오늘 내용에 보니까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 보면 아브라함의 선택과 롯의 선택이 나오게 되죠. 근데 이 둘의 선택에 따라서 그 둘 사이에 앞으로의 미래가 크게 바뀌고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때 십삼 절에, 십 절에 보니까 롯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그 롯과 아브라함의 선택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주로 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선 롯의 선택을 우리가 살펴볼까요? 롯의 선택은 이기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왜냐? 우선 첫째로 지금까지 자기를 돌보, 자기를 먹이고 입히고 또 돌봐주었던 사람이 자기의 삼촌인 아브라함입니다. 롯은 그 아버지가 일찍 어, 아버지를 일찍 여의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아브라함의 슬하에서 자식과 같이 성장하고 자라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은혜를 입었으면 그러면 이 아브라함이 롯에게 네가 먼저 택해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동하면 나는 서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 같으면, 나 같으면, 아니 저 같으면 글쎄 저도 그때 상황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좋은 선택이라면 아마도 아유 삼촌 무슨 말씀이십니까? 당연히 삼촌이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선택을 해야지요 라고 하면 더 좋았을 텐데 롯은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얘기하자마자 당, 주변을 둘러봅니다. 주변을 둘러보니까 요단 지역이 바, 나, 나오는데 요단 지역이 보이는데 그 요단 지역에는 온 땅에 뭐가 넉넉해요? 예, 물이 넉넉해요. 지금 가축들을 물 먹이는 일 때문에 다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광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게 물이잖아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경제적인 문제죠. 돈의 문제예요. 그래서 아브라 롯은 그 물 많은 지역을 보고서 그 지역을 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거기 보니까 그 지역이 얼마나 좋은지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애굽 그 당시에 주변의 많은 지역들은 황무하지만 그러나 애굽 땅이 풍요로웠던 건 어떤 강이 있어서 그래요? 네, 애굽을 흐르고 있는 나일강이 있는데 이 나일강이 홍수가 지면 범람해서 그 주변에 그 흙들 많은 모래가 쌓이게 되고 좋은 토양들이 쌓이게 되면서 그러면서 농, 그 나일강을 주변으로 농사를 지어서 그 당시에 예전에 고대에 이집트가 많은 곡식을 수확할 수 있었던 지역이었지 않습니까? 그 외에는 대부분 황무한 지역이에요. 근데 요단 지역에는 또 뭐가 흐릅니까? 요단 강이 흘러요. 그러다 보니 그 주변에 물이 많은데 롯이 그것을 보니까 여기가 물이 많은 지역이에요. 여기를 바로 선택하면 경제적으로 훨씬 더 윤택한 삶을 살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을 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다시 보면은 그렇게 롯이 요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갔다, 가나안 쪽에서 동쪽으로 갔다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에서 끝나지 아니하고요. 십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롯은 그 지역에 어디에 머물러요? 네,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계속해서 옮겨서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십삼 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사실은 양떼와 많은 가축들 때문에 나 헤어졌는데, 그런데 여기서 롯은 계속해서 그 다음 선택은 도시를 선택합니다. 도시를 선택했다고 하는 것은 삶에 있어서 여러분 광야가 편할까요? 도시가 편할까요? 도시가 훨씬 편할 거예요. 왜냐하면 필요한 것들을 쉽게 조달할 수 있고 많은 이웃들이 있기 때문에 물물 교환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더 편, 편안하고 윤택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어, 택한, 거, 택한 거죠. 그리고 광야는 자기 가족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외로운 삶이에요. 대, 대상이 있다고 한다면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없는 외로운 상황이었어요. 근데 도시는 누가 있어요? 다른 많은 이웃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있어요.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해서 옮겨간 소돔이 사람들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생활도 편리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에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어땠다고요? 악한 자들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롯의 선택은 단순히 먼저 택하고 좋은 것을 먼저 차지하려고 하는 이기적인 선택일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보다는 누구를 중심으로 한 자기를, 자기 생각과 자기의 편함과 자기의 육신의 안위를 위한 선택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롯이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선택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브라함은 사실 조카 보고 먼저 자기가 지금 갈라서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게 누구의 생각입니까? 아브라함의 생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먼저 기회가 있었어요. 우선권이 있었을 거예요.
먼저 주변을 다 정탐하고 돌아보고, 그리고 아, 여기가 좋네. 이 땅이 여기가 아주 기름지고 좋네. 그러면 내가 여기를 택해야 되겠구만. 그렇게 생각하고 미리 계획과 작전을 짜고, <laughs> 그리고 롯을 만나서 야, 조카 롯아, 너와 너네 종들하고 우리 종들하고 계속 다투는데 우리가 이제 그 너무 양이 많아져서 함께 갈 수가 없으니 우리가 나눠야 되겠다. 그러면서 아, 내가 이쪽을 택할 테니까 너는 저쪽을 택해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나이로 보나 연륜으로 보나 또 지금까지의 과정으로 보나 먼저 택해도 롯이 아무 할 얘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먼저 어떻게 하죠? 양보해요. 관용을 베풉니다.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선택권을 주고 자기는 그 선택한 반대로 나아가게 됩니다. 더 척박한 곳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또한 아브라함의 택함은 뭐냐 하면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을 택했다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왜 여러 가지 상황이 없었겠습니까? 근데 바로 요 직전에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다고 하셨는데 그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바짝 메말랐어요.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그 처음에 서두에 얘기할 때 아브라함이 어디로 내려갔다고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먹을 것이 풍부하다고 생각했으니까. 근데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사실은 큰 낭패를 당하게 되죠. 애굽 왕이 사라를 보고 그 사라의 미모에 반해서 나이가 꽤 많았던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라의 미모에 반해서 그 사라를 아내로 취하려고 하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사라를 어, 자기의 누이라고 속이는 그러한 어, 잘못을 범하게 된 잘못된 선택을 바로 직전에 아브라함이 하면서 깨닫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이 땅을 떠나면 안 되겠구나. 여기가 하나님 주신 땅이구나. 그리고 그 낭패를 뒤로하고 돌아와서 아브라함은 바로 하나님을 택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이후에 보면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택하는 아브라함을 볼 수 있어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이후의 내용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롯이 떠나고 난 후에 아브라함은 땅을 택했어요? 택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자기의 생각대로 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다렸던 아브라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셔요. 그래서 너는 눈을 들어서 너희는 모든 사방을 보아라. 그리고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라고 하면서 바로 자기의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이 주시기로 한 땅을 찾아 찾는 그리고 간구하는 아브라함의 인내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덤으로 복을 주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이거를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을 다 세울 수 있다 이 얘기가 아닌 거 아시죠? 네, 반어법입니다. 땅의 티끌을 어떻게 셀 수가 있겠어요? 땅의 먼지들을 어떻게 셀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많은 자녀를 너에게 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으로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그러면서 땅 밟기를 시키시죠. 그러한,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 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뭘 쌓았다고요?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저는 여러분의 인생의 선택이 이렇게 먼저 택하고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손해보더라도 양보하는 그러한 택함을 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 자신의 좋은 favorite이 아니라 하나님을 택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단을 쌓으며 여러분이 어디로 가든지 그곳에서 단을 쌓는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믿음의 제단을 쌓고 또 가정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 머무는 그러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여러분의 선택 가운데 여러분 선택했다, 아, 이거 낭패다 라고 한 적이 어떤 것들이 있으십니까? 근데 그 대부분의 많은 것들을 보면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택하다가 우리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러면 우리가 과연 어떻게 무엇을 택해야 될까에 대해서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많은 재물보다 뭘 택하래요? 명예를 택하래요. 은이나 금보다 뭐 하나님의 뭘 택하랍니까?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라.
사람들이 다른 거 양보를 잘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보를 하기에 참 어려운 부분들이 뭐냐 하면 돈에 대한 문제. 저는 누군가 이렇게 동업하는 거, 이거를 친구들끼리 동업하는 거에 대해서 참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동업하려고 할 때 제가 가끔 교인들 가운데 목사님 이렇게 이렇게 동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보면 제가 해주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 그 친구한테 다 줄 생각 있으면 하세요. 네. 왜냐면 그러지 않으면 하다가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 갈등이 대단한 데서 생기는 게 아니라 사소한 데서 생기더라고요. 똑같이 일해야 되는데 너는 나는 이만큼 일했는데 왜 너는 요거밖에 일하지 않냐? 나는 이만큼 투자했으니까 내가 이만큼을 가져가야 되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특별히 사업이 잘 될 때는 괜찮은데 이게 어려워지기 시작하면 그 좋던 사이가 깨지고 망가지는 걸 많이 봐요. 또 누군가 여러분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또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할 때 여러분 그 돈은 그냥 그 사람한테 준다라고 생각하고 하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자칫하면 그 사람이 다시 갚으면 고맙고 감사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주지 못하더라도 내가 크게 상처 안 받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그 일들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지 못했다가 큰 어려움을 겪거나 또 곤란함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쨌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경제적인 부분들을 포기한다고 하는 거 참 쉽지 않습니다. 또 내가 왜 그런 손해를 봐야 돼? 이런 마음이 들 때도 많이 있어요. 저도 선교지에서 살다 보면 외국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덤태기를 쓸 때가 참 많았어요. 또 그 가격을 모르고 어, 더 비싸게 이렇게 사야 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때로는요, 속는 거를 알아요. 그러면서도 양보하는 것이 오히려 덕을 쌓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사람이요, 손해 안 보고 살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더 주위로부터 여러 가지 인색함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평판이 나빠지는 걸 우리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저도 지난번에 이월, 이월 달에 이사를 하는데, 아, 이 이사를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여러 가지가 <laughs> 처음에 얘기했던 거랑은 좀 달라지고, 처음에 어, 시간을 택할 거냐 아니면은 정액제로 할 거냐. 그래서 시간을 택하면 아무래도 제가 많이 날르고 우리 식구들 동원하고 이렇게 하면 좀 낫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시간제로 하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분들도 이제 그게 다 비즈니스라 시간을 어 뭐 정, 사실 돌이켜 보니까 정액제로 한 게 덜 들었더라고요. 오히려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계속해서 시간이 계속 늘어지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늘어지는데 속은 누가 타요?
제가 타죠. <laughs> 왜냐하면 시간이 계속 가면 갈수록 저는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고, 이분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자기들이 그날 받아야 될 것들을 챙겨가니까 급하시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 주로 누가 몸을 쓰게 될까요? 네, 제가 몸을 쓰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날르고 저것도 날르고 막 어, 나중에 조금 속상한 마음이 들었는데, 근데 또 이게 목회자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렵잖아요. 그럴 때 내가 목사인 거 아는데 그분들이 우리 집에 십자가도 옮기고 성경책도 <laughs> 옮기고 다 옮겼는데, 그러니까 그냥 얘기하시는 대로 그대로 다 드렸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것이 제가 거기에서 내 권리를 주장하고 손해 안 본다고 했으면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 라이프교회 목사 아주 인색하고 인간이 고약해. 아마 그런 얘기 들었을지 모르겠어요. 때로는 우리가 작은 것을 얻으려고 하다가 더 큰 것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부부 사이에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내 생각, 내 뜻이 옳다고 관철시켰는데, 그런데 사실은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면 그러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 그런 제가 늘 기억하는 얘기가 있는데, 말에 이기고 사람을 이기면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내가 다퉈서 내가 말싸움에서 이겨놓고 사람을 다 잃어버리면 대체 그게 무슨 유익이 우리에게 있겠는가? 근데 저도 그러면 집에서 그렇게 잘 하느냐? 사실은 뭐 꼭 그렇지는, 그렇다고 얘기하기는 참 부끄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재물과 명예 가운데 명예를 택할 때가 많으셨습니까? 아니면 재물을 택할 때가 더 많으셨습니까? 금이나 은보다 하나님의 은총을 더 간구하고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까? 아니면 지금 내가 잃어버린 그 손해 때문에 속앓이하고 속상해 하셨습니까? 두 번째로 우리가 택해야 될 것을 시편 이십오 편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사실은 우리가 지식과 지혜 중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한 것들은 어떤 쪽이 더 중요할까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혜.
아멘. 여러분, 지식은, 날리지는 우리가 많이 배웠다고 많이 공부했다고 해서 꼭 지혜로운 건 아니에요. 근데 배움이 많지 않다고 해도 참 지혜로운 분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진정한 지혜는 누구를 경외하는 것이다?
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는데, 바로 그 지혜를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우리가 잘 선택한다고 하는 것은 지혜가 있는 것인데 그 지혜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가 택할 길을 하나님께서 가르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롯과 아브라함의 선택, 우리가 다 익히 아는 이야기예요. 여러 번 들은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또 이 이야기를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시선을 세상이 아닌 하나님에게 돌려야 되는데 사단 마귀는 자꾸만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향하게 해요? 이 땅으로 향하게 해요. 세상으로 향하게 해요. 롯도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경배하며 믿음으로 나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떨어져서 자기의 이익을 택하다 보니까 물 많은 요단 지역을 택하게 되고 외로운 곳보다는 사람들 많은 도시를 택하게 되고 그 도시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사실은 싫어하는 죄악이 가득했던 소돔을 택해서 그곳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이 롯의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이 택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법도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 어, 시편 백십구 편에 보니까 백칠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뭐를 택하였사오니? 주의 법도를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아멘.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정말로 택해야 될 것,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택할 때에 은혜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택함에 정말 중요한 것, 이 선택의 기준을 여러분이 바르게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건 뭐냐 하면 그 선택의 기준을 그대로 누가 배워요? 나의 자녀들이 배운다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택하는 그 선택이 여러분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선택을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대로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렇게 하나님을 택했던 아브라함은 이삭을 통해서 그 이삭이 또 야곱이 또 그 야곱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택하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선택된 구별된 백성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롯의 선택은 어땠나요? 롯은 하나님을 선택하기보다는 자기들의 이익과 유익과 눈앞에 있는 것들을 택해서 나아갔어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 때에 그 아내는 그 두고 온 것에 대한 미련을 두, 끊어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다가 하나님의 천사들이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를 돌아보았다가 소금 기둥이 될 뿐만 아니라 바로 그 타락한 소돔성에서 그 자녀들이, 그 딸들이 배웠던 것들이 성적인 타락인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자녀들을 만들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그리고 그 아버지와 동침함으로 모압과 또 암몬의 조상이 되는, 대대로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키고 싸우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적을 만드는 그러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이 모든 선택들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십삼 장이 롯의 선택에서 시작됐다고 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가 선택할 것이 무엇인가, 어느 길로 가야 할 것인가 너무나 우리 눈에 분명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사실은 살아가면서 우리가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택한다고 하는 게 참 어려워요. 저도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뜻을 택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가운데서도 나에게 좋아 보이는 것을 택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좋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뜻, 자기의 생각으로 선택했다면 우리는 구원받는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지 못했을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이와 같이 주님께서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예수님에게도 너무나 고통스럽고 큰 일이었어요. 예수님이 바라던 바가 아니었어요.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누구의 원대로 마시고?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는 다 저마다의 우리의 욕심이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방향들이 있어요. 내가 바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선택의 기준을 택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게 뭡니까? 아버지, 제가 이거 원하는데요. 저한테 눈엔 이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택하게 하옵소서. 그것이 우리 지금 눈에는 바보 같은 길인 것 같고, 손해보는 길인 것 같고, 외로운 길인 것 같고, 고통스러운 길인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생각해 보면 사실은 그것이 외롭기 때문에 주님과 더 교제하고요. 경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주님 앞에 더 간구하고요. 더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내, 내 삶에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 가시로 인해서 하나, 나를 의지하고 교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택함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택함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배워서 여러분의 선택의 순간에 내, 나에게 좋은 것보다 하나님 앞에 좋은 것, 믿음 생활에 좋은 것, 교회에 유익이 되는 것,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 바라보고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세상에 드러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